아, 진짜 조용하긴 조용하다.
네네네.
여기 또 한국 분이 계시네. 많이 보시던 분.
비저롬이 몇 년도에 만들어졌는지 아세요?
제가 안 만들어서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헤리티지 조지아 성경의 부동산입니다.
오늘 온 데는 아주 핫한 것 같아요.
네, 여기 귀넷 카운티 뷰포드에 위치한 새 단지인데요.
네.
Builder가 또 energy efficiency home으로 굉장히 유명한 builder이고 또 location도 학군이 굉장히 좋은 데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소개시켜드리려고 모셨습니다.
네. 네. 그게 뭐 에너지 효율이 좋다는 얘기인가요? 뭐 난방비가 좀 적게 든다? 뭐 그런 거?
그렇죠. 두 다 맞는 말씀인데요.
네.
DOE라고 US Department of Energy라는 거기에서 인증을 해준 builder예요.
네. 네.
그래서 네네.
오, 대단한 builder네.
그래서 저쪽에 가서 제가 어떻게 왜 이게 energy efficiency 한지 다른 builder랑 왜 뭐가 틀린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현재 sales office로 쓰고 있는데요.
네.
나중에 two-car garage가 될 공간이에요.
네.
그리고 model home은 지금 끝나지 않으면 팔지 않을 거고요. 현재 이제 industrial standard attic insulation이 R38이에요.
네.
그래서 이 blown insulation이 13인치에서 14인치인데 비잘홈 같은 경우는 16에서 20인치, R60.
네. 네.
그래서 insulation도 좋고 지금 R21 insulation, 2x6 framing, engineering sheeting, house wrap system, blue primer, exterior까지 해서 굉장히 꼼꼼하게 마감 처리랑 insulation이 됐어요.
어. 아, 막 몇 겹을 이렇게 해놨다는 얘기구나.
그렇죠. 네.
오.
그리고 현재 여기는 5개의 floor plan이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typical new home, 뷰포드에 이제 3133 square footage에 electrical bill이 231 정도가 된다 그래요, average.
네. 네.
그런데 우리 이 집은 124불.
이 집? 어.
그래서 지금 완전 green이죠. Green home이에요. 35 사이즈가 나와요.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약간 yellow orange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green home이에요. 그래서 옛날 집들은 보통 이제 뭐 한 1980년도 집이라던가 그럴 경우에는 331불이 나올 수도 있는데 거의 이제 zero energy ready home이라고 인증을 해준 거예요.
많이 나오네. 야. 네. 희한하네.
전기비가 굉장히 조금 나오고 또 여기 보시면 water heater가 있는데 이 water heater 안에 들어가셔도 굉장히 조용하고 또 시원해요.
아, 진짜 조용하긴 조용하다.
네네네.
여기 또 한국 분이 계시네. 많이 보시던 분.
<laughs> 이따가 제가 네, 자랑해 드릴게요.
아, 또 뭐 또 특별한 게 있나요? 아, 네.
보시면 model home이니까 이렇게 accent wall도 해놓고 했죠. 이게 standard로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 Full bath 있고요. Guest bedroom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이랑 closet이 있어요. 이렇게 entry foyer도 되게 넓죠.
네.
들어오면 오른쪽으로 계단이 안 보이게 이렇게 돼 있어서 좋고 개방형 plan이에요.
네.
Open floor plan이고 이제 quartz countertop이랑 널찍한 island, 스테인리스 싱크 하나로 되어 있고 이제 유일하게 가스로 된 거는 이 스토브.
네. 아, 필요하죠.
네, 그리고 vent 있고.
네.
네.
가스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다른 건 전부 다 전기고 유일하게 요거만 가스예요.
네. 오케이.
그리고 이제 여기가 garage에서 들어오면 mudroom 있고요. Walk-in pantry 있고 널찍해요. Store 할 수 있는 공간도 널찍하게 있어요. 또 여기 family room에 창문 있고 fireplace 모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널찍한 living area가 main floor에 있는데 여기가 dining area인데 formal dining area로 separate 해놓지는 않고 breakfast area combo죠.
네.
그래서 지금 6개의 의자가 있지만 최소 뭐 8명 정도 앉을 수 있는 널찍한 dining area가 있습니다.
근데 뭐 솔직히 저희 countertop이 워낙 커서 저기서 그냥 막 해결도.
그쵸. 거기서 1인 kitchen이죠. 그리고 이렇게 sliding door로 나가면 deck가 있는데요.
어,
Model home은 riverside plan인데 이 plan은 deck가 포함되어 있어요.
네.
Main floor deck. 왜냐면 지하실이 있으니까.
아,
커버 된 거는 이제 지붕이 있는 거는 riverside plan의 모든 플랜에 포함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얘네는 바닥을 지금 8인치 engineered hardwood로 썼거든요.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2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그래서 2층으로 올라오시면 여기가 로프트 공간이 있는데요.
네.
이렇게 테레비도 해놓고 조그만 desk로 workstation도 해놓고 되게 아담하고 따뜻한 공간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큰 게 들어가도, 그죠?
네, 널찍하고요. 안방 옆에 또 deck가 있어요.
아, 그쵸. 저거 아까.
네, 저게 이제 옵션이에요.
네.
그리고 안방 화장실 하얗게 subway tile 디자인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안에 이렇게 샴푸라던가 비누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밖에서 보이지 않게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아요.
네. 밖에서 사람도 안 보여요. <laughs> 이거 벽으로 하니까 또 느낌 틀리네.
더 깨끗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유리보다 훨씬 덜 민망한 것 같아.
네. 그쵸. 그쵸.
네.
유리도 더러워질 수 있는데 이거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그리고 이제 walk-in closet이 이렇게 안방하고 연결돼서 laundry room으로까지 연결됐어요.
오,
그리고 laundry room을 통해서 이제 secondary bedroom, 화장실하고 연결된 Jack and Jill bedroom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또 double vanity라서 또 좋고요. 네, 여기는 공주님 방 tea party도 하고 <laughs> 예쁘게 데코레이션 했어요.
네.
또 마찬가지로 walk-in closet도 있어서 네, 옷들도 많이 걸을 수 있고요. 네, laundry room 앞에 여기 furnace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게 또 보통 집 안에 공기가 굉장히 안 좋다 그러잖아요.
네.
바깥 공기보다.
그렇죠.
그래서 얘네는 또 특별하게 이 furnace가 다른 집들은 Attic에 있어요.
위에 있죠.
근데 얘네는 second floor에 있어요.
조용하다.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고 더 이런 공기 순환이 더 잘 돼가지고 깨끗한 공기 할 수 있게 또 4인치 그 air filter를 사용해요.
네.
보통 이렇게 1인치 air filter 사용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두꺼운 거 air filter 사용해서 조금 더 나쁜 공기를 걸러서 깨끗한 공기 마실 수 있게.
좀 더 비싸겠어요.
네. <laughs> 근데 이런 모든 게 합쳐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굉장히 좋아요. 새 집이 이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게 66만 불짜리 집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똑같은 거를 지을 경우에 75만 불에서 뭐 80만 불대까지도 가능하겠죠?
네.
화장실 딸린 방입니다.
이렇게 또 연결돼 있구나.
네. 2층에서 생활하다가 사용할 수 있는 full bath가 옆에 있어요.
제법 커요, 화장실도.
네.
잘 졌다, 집.
네.
끝인가요?
지하실. <laughs>
꾸며져 있어요?
네.
오.
지하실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 지하실도 계단을 한 번 더 꺾어져서 내려오면 이렇게 finish 되어 있는데요.
와. 아니, 이거 했는 게 75만 불이라고요?
Unfinished는
아니지.
아니죠. <laughs> 네, 없는 거.
깜짝 놀랐네. 예,
지하실 없는 게 75만 불이고, 만약에 unfinished basement이 있으면 집 가격에서 91,447불 add가 돼요.
예. 예.
크게 family living 공간이 또 있고, 방 하나, 여기 방 하나 이렇게 finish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화장실 포함해서,
네. 12만 불 정도면 해줄 수 있다.
그렇죠. Builder가 해줘요.
좋네요. 야, 이런 것도 다 옵션이죠.
그렇죠.
예.
뒤에 fire pit도 할 수 있는 backyard가 집마다 다 yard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lot이 50채가 있는 subdivision이거든요.
네.
근데 현재 11채가 팔렸습니다. 그러면 몇 개 남았어요?
39?
오, 똑똑하다!
그래.
<laughs> 39개가 남았고 builder가 미리 pick해놓은 플랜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플랜을 직접 원하는 색깔이라던가 자재를 해서 지을 수 있는 presale 하는 옵션도 있습니다.
네. 좋네.
네.
그리고 또 뭐 좋은 점이 또 하나 있다면서요.
뭐?
융자회사, 융자회사.
네?
융자회사.
아! <laughs> 제가 오늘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네.
네, 이 집을 구매하실 때 융자하시는 분들이 융자하시는 바이어들에게 굉장히 좋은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을 한 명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가서 한번 만나보실까요?
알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전에 집을 보여드렸는데 굉장히 중요한 분들 소개시켜 드린다 그랬잖아요. 그분들이 이 new home builder preferred lender이세요. 그래서 지금 두 분을 모셨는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Prime Home Loans에서 근무하고 있는 오세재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Prime Home Loan에서 loan officer로 있는 권태희라고 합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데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새집 builder 집들을 갔을 때 이렇게 한국 분들이 preferred lender로 있을 때 굉장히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한국말로 융자에 관해서 질문할 때 굉장히 좋은 도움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새 집이 아니더라도 resale home일 때도 너무나 잘 유명하신 분들이니까 또 여기 동네를 집을 closing 할 때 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나요?
일단은 저희가 2016년도부터 2019년까지 원래 이 비조홈의 preferred lender를 했었었고요. 요 근래에 이 회사에서 작년 12월 달에 연락이 다시 와서 preferred lender를 해줄 수 있겠냐라고 해서 저희는 뭐 당연히 고마운 일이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쪽에다 집을 구입하시는 한인분들께서 또는 다른 나라 분이라도 이제 그 builder가 제공하는 closing cost를 지원받으시는 게 제일 큰 benefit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바이어들이 융자로 집을 구매할 때 어느 정도 closing cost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저희도 지금 approve 된 지가 2주밖에 안 됐기 때문에 금액으로는 maximum은 2만으로 알고 있고 케이스에 따라서 5,000불부터 2만 불까지라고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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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여기 lot에 따라 집에 따라서 그 closing cost incentive 주는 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5천 불도 받을 수 있고 2만 불도 받을 수 있다면 그 돈을 가지고 어떤 걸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일단은 뭐 금액을 많이 받으시는 경우가 있으면은
네.
Rate buy down, 그러니까 이자를 낮추는 데 용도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Temporary buy down이라고 해서 월 payment를 뭐 300불, 400불 이상 더 낮게끔, 물론 2년 기간이긴 합니다만 그건 손님들한테 이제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게끔 드리게 되는 거고요.
네. 너무 좋죠. 전 그거 처음 들어봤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비용으로 쓰시면 아무래도 요즘 워낙 이자도 비싸고 집값도 많이 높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활용을 하시면 좀 부담을 많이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여기에서 지금 현재 가장 저렴한 집이 66만 불이거든요.
네네네.
그런 집을 만약에 20% down을 하고 융자를 해서 집을 구매할 경우에 뭐 closing cost 5천 불을 도움받았다.
네. 네. 네.
그러면 그래도 closing cost 얼마를 더 바이어가 부담하게 되는지 대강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뭐 계산이 금방은 아닙니다만 Closing cost하고 에스크로 들어가는 돈, 뭐 1년치 보험료, title insurance까지 한다면은 5천 불을 지원을 받으시더라도 손님이 부담을 하셔야 되는 금액은 대략 한 7,000불에서 7,500불 정도가 더 나오지 않을까 봅니다.
네. Range 로? 네. 네. 그럼 집 가격에서 그냥 한 1.5% 정도 생각하면 좋겠네요.
그 정도, 네, 그 정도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대강 그 플러스 마이너스.
맞습니다.
네. 비저롬이 굉장히 유명한 그 조지 비저라고 그 영국 builder가 이렇게 1600년대에 영국에서 이렇게 대대로 한 9대에 걸쳐서 지어진 builder더라고요. 그리고 미국에는 1985년도에 왔어요. 그래서 아틀란타에서 굉장히 아틀란타뿐만 아니라 타주에서도 각광받고 있는 지금 신규 builder예요. 그래서 2024년도에 굉장히 좋은 award도 많이 받았고 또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에너지 efficiency 하는 그런 certificate도 받았고 좀 안전하게 또 이 가격대에 좋은 집을 구매해서 또 좋은 학군에서 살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또 융자분들 많이 연락해 주시고 또 showing 원하시면 저한테도 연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이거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쪽 builder가 먼저 연락을 해줘서 많은 분들, 한국 분들이 연락이 좀 오셨어요.
네.
근데 예전에도 저희가 한 4년 동안 했었는데 한인분들한테 좀 도움이 확실하게 좀 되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또 에이전트님들한테도 아무래도 좀 진행하는 동안 조금 더 수월하게 저희가 도움을 드리지 않을까.
네. 네. 너무 좋죠. 신경을 안 쓰죠. 일단 하시면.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비저롬이 다른 데도 있어요? 조지아에?
네, 네. 다른 데도 있어요.
우리 한인타운 근처에서?
네.
지금 현재 짓고 있는 게 한 8군데 정도 되는 것 같고, 네.
조지아에서요? 어.
그럼 거기 다 이렇게 담당해서 하시는 거예요?
커밍 쪽에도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애틀란타 쪽 조지아 district만 approve가 된 거고 비즈홈이 텍사스, 버지니아, 메릴랜드, 사우스캐롤라이나, 테네시 뭐 여러 군데 집을 짓고 있는 이 회사도 이제 주식 상장돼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규모는 상당히 큰 회사입니다. 아마 전국적으로 굳이 순위를 따진다면 한 6, 7등 정도에 해당하는 builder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